오늘 본문 일 절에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이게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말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구제 연보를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은 바울에게는 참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디도를 비롯해서 다른 일행을 함께 고린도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린도에 디도 일행을, 일행을 보내면서 당부한 것이 연보를 잘 준비하라고 해라. 그리고 약속한 연보를 다 할 수 있도록 해라. 그런 권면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근데 여기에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뭔가 하면 바울은 마게도냐, 지금 음, 자기가 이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는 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랑을 해놓았습니다. 무슨 자랑을 해놓는가 하면 저 고린도 교회가 정말 신앙생활을 참 아름답게 잘하고 있고 모범적인 교회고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 헌금을 작정해놓고 있다. 이런 것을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게도냐 사람들은 이 바울의 자랑하는 이야기를 듣고는 야, 우리도 그냥 있을 수 있나 이래서 아, 순식간에 구제 연보를 모아서 아, 이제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바울이 실컷 자랑을 해놓았던 이 고린도 교회는 약속만 해놓고 그 헌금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도를 보내면서 편지하기를 아, 약속한 헌금을 잘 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 연보를 준비해라. 디도가 가서 그때 가서 뭐 연보를 한다, 뭐 모금을 한다 그러지 말고 아, 미리 준비를 해놓았다가 디도 일행이 가면 이제 그 약속한 연보를 다 하도록 해라. 이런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절에 보니까 후, 어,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어떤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니, 고린도 교회가 뭐 그 아름다운 교회라고 하더니 별거 아니네요. 뭐 헌금한다 그러니 헌금도 안 하네요. 이런 아, 그, 그것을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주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 내가 너희들을 자랑한 만큼 너희들도 약속한 연보를 잘 준비했다가 이제 다음에 내가 갈 때는 그 준비된 그 연보를 잘 바로 받도록 해라. 이렇게 이제 받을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성경 말씀처럼 시작은 고린도 교회가 하고 소문도 실컷 고린도 교회가 잘한다고 하는 소문이 났는데 정작 하기는 마게도냐 교회가 먼저 하고 고린도 교회는 아직 진행도 하고 있지 않은 이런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소문만 실컷 나고 실속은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세상 일도 그렇고 신앙에 있어서도 소문만 났지 실속이 없는 경우가 허다하지요. 야, 그 교회 재밌고 부흥한다 그러더라. 그랬는데 막상 가서 보면 별것 아닙니다. 실망할 일이 가득 찬 그런 경우를 봅니다. 야, 그 집사님 정말 신앙 좋은 분이고 정말 열심히 있는 분이다. 소문이 거창하게 났는데 막상 일을 해보니까 아, 그게 아니구나. 이 사람 참 부실하구나. 이런 경우를 우리는 종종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문난 사람에 그치지 않고 실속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와서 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내가 저 먼 나라에서 당신의 영광을 듣고 보고 싶었는데 와서 보니까 내가 보고 들은 것은 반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들은 것은 내가 본 것에 비하면 반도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소문보다 실속이 훨씬 더 크다. 그 이야기를 스바 여왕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소문보다 실속이 있고 겉으로 내세우는 그런 어떤 모양보다는 삶이나 모습이 아름다운 그런 우리 성도와 교회들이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고린도 교회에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실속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당부하는 말이 뭡니까? 연보를 준비를 해라. 준비를 해라. 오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그래서 디도를 보내면서 다음에 바울이 올 때는 이 연보를 그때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 준비를 했다가 바울에게 이 예루살렘 교회 구제 헌금을 바로 즉시 전달할 수 있도록 해라. 왜냐하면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헌금과 연보는 은혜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께 대한 고백을 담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로서의 그 offering, 헌금도 그렇고 혹은 또 교회 선한 사역이나 하나님의 일을 위한 이 연보, 어, 또 콜렉션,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헌금은 준비가 돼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 어르신들이 헌금을 늘 준비하는 모습을 봤어요. 주일 되기 전에, 아, 이건 헌금할 거다. 어, 뭐 심지어는 뭐 가정에서 어, 식사 준비를 하는 우리 어머니들도 쌀독에서 쌀을 꺼낼 때 한 줌 꺼내서 이거는 교회 성미할 거다. 이거 꺼내고, 우리가 월급을 받았을 때도 이건 하나님께 십일조 드릴 거다. 이거는 감사할 거다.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했단 말이죠. 그냥 와서 아, 오늘 헌금하는 날이네 이런 게 아니고 항상 준비를 했다. 준비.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항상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다. 억지가 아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즉흥적으로 하는 헌금은 올바른 헌금 정신을 잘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뿐 아니라 예배를 비롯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것은 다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바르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드릴 그 어린 양은요, 일 년 된 어린 양이다 그랬잖아요. 일 년 된 어린 양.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이 사람들은 예배 준비를 일 년 동안 하는구나. 여러분, 양이 하나 태어나면 그냥 아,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이 우리 집에 일 년짜리 양이 어느 거냐? 이거네, 이거 뭐, 어, 가져가서 바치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양이 태어나면 그 가운데서 제일 좋은 걸, 아, 요건 하나님께 바칠 거다. 일 년 동안 여러분 이 양을 키워야 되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양은 어때야 됩니까? 상처가 없어야 됩니다. 흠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 그 태어난 양 가운데 흠이 없고 깨끗한 그런 양을 이제 한 마리를 딱 정해놓고 이걸 하나님께 드릴 거다. 그럼 일 년 동안 상처나지 않게 또 병들지 않게 잘 키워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서 일 년 뒤에 하나님께 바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일 년 동안 예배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설교도 준비를 해서 하고, 찬양대가 찬양을 할 때도 준비해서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는 우리 장로님들이나 집사님, 권사님들도 기도 준비를 얼마나 합니까? 준비해서 하고, 그것처럼 꼭 순서를 맡은 분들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드리는 모든 회중이 하나님께 드릴 마음의 준비, 또 우리 몸가짐, 또 뭐 복장, 뭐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 준비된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야 그게 올바른 헌금이고 올바른 예배 정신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는 준비하라, 준비하라. 하나님께 드릴 것은 항상 준비하라, 준비하라. 그리고 준비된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육 절 이하에는 그렇게 준비해서 드리는 연보가 주는 유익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연보를 할 때는 뭔가를 바라고, 어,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은 정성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유익을 주십니다. 그 연보의 유익이 뭡니까? 첫째는 복입니다. 육 절에 보면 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이 연보라는 말이 헬라어가 유로기아라는 단어인데, 여러분 유로기아라는 단어는요 다른 곳에서는 복이라는 단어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연보가 복이 된다. 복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다. 혹은 또 복을 받는 거다. 이렇게 이 유로기아라는 단어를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성 들여 하나님께 드린 헌금은 그 드린 사람이 거두는 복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 그것을 이야기하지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심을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는 심을 것을 다 풍성하게 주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정신을 가지고 헌금하고 연보를 하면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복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로 연보는, 연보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죠? 어, 여기 특별히 나오는 이 연보는 다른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한, 예루살렘 교회 흉년을 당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한 것인데, 이 연보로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그 연보가 하나님의 손길이 되는 겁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하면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여러분, 성도들의 연보를 통해서 도움을 받는 사람들은요, 이게 아, 저분들이 나를 도왔다, 이전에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흉년으로 굶주리고 있는 우리를 이렇게 돌보시는구나. 그래서 연보는 이게 하나님의 손길을 대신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고 복입니까? 선교사들이 여러분 선교 헌금을 받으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죠. 사역자들이 연보를 받아서 그것을 이제 통해서 생활도 하고 혹은 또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이게 하나님이 주신 거다, 하나님의 손길로 여러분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연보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에게 입히게 하는 그런 선한 행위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연보는 십사 절에 보니까 서로를 축복하는 기회가 됩니다. <clears throat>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여러분 그 연보를 받은 사람들은 이제 연보를 보낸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거죠. 그들을 위해서 간구한다, 간구한다. 저는 예전에, 예전에 군목 시절에 이제 저도 선교헌금 지원을 받으면서 참 그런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군 선교헌금 이렇게 보내왔다. 그럼 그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축복하면서 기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뭐 지금처럼 뭐 이런 스마트폰 이런 게 없으니까 이제 우체국에, 저는 우체국 통장을 사용했는데, 우체국에 가면 동, 이제 통장을 찍어보면 어느 교회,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뭐 오만 원, 뭐 십만 원 여러 가지 착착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 그때 가지고 가서 그 통장에 찍혀 있는 그 교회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이 교회에 복을 주십시오. 이 교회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지금도 여러분 많은 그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선교사들이나 혹은 또 농어촌 미자립 개척교회에서는 여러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서로를 축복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연보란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경건생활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잘 해야 하지만 모범적인 헌금과 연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성도들이 베푸는 축복을 함께 누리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